정말 화창한 날씨네요. 제가 오늘은 녹화가 안 된 상태에서 조금 하다가 좀비한테 죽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다시 이렇게 장소를 찾아서 템 다시 먹고 시작하는 상태입니다. 저번에 집을 지었었죠? 여기서 이렇게 좀비가 타고 와가지고. 근데 이제 집을 한 칸 더 높여볼게요. 밖에서 저희 아파트인데 문을 열어놓은 아니 그 창문을 열어놓은 상태라 가지고 바깥 소리 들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마 이 야생이 막 드래곤 잡고 그렇게 크게 발전할 것 같진 않네요. 마크 이렇게 맨날 크리에이티브만 했지 야생을 이렇게 해본 적이 많이 없거든요. 거의 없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일단 곡괭이가 깨지기 직전이네요. 곡괭이 만들어주고. 이쪽으로 들어가 볼게요. 오, 철. 제가 좀비한테 죽은 뒤로 평화로움으로 한 상태입니다. 재미없으셔도 참고. 네. 아, 잠만. 아, 그냥 몬스터를 킬게요. 제가 뭘 생각했는지는 상상에 맡길게요.
일단은 화로가 원래는 두 개가 기본이잖아요. 근데 저 한 개밖에 없어가지고 더 캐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으로 가보자. 횃불 떨어지면 다시 돌아와야. 썩 완벽한 동굴은 아니네요. 나중에 살 곳을 좀 옮겨야 할 것 같아요. 아, 그냥 지금 옮길까요? 지금 살 곳을 그냥 옮겨버려? 다른 동굴로. 오케이, 지금 옮깁시다. 대부분 유튜브 하는 사람들은 다 컴퓨터로 마인크래프트 하는데 저도 컴퓨터에 마크 있습니다. 근데 녹화를 못하는 거예요. <laughs> 이렇게. 이렇게. 오케이. 서식지를 좀 옮겨보겠습니다. 자, 여기가 이렇게고요. 지금 녹화가 얼마나 되고 있는 거지? 지금 아카시아 지역이어가지고 좀 동굴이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지역이 그리 크지도 않구나. 오, 저쪽엔 많네. 저기로 한번 가봅시다. 저희에겐 스테이크가 있습니다. 아니 스테이크 아니구나. 돼지고기구나. <laughs> 어차피 이거 무편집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오래 찍어도 상관없습니다. 잠깐만, 이거 뭘로 때려야 되지? 설치가 안 되는 게 그 사탕수수 패작. 아, 스플릿 컨트롤 적응해야 되는데 이거 안 되는데. 응? 얘 어떻게 지금까지 살아온 거야? 이 자식. 아니, 잠깐만. 잠깐만, 도망가. 오, 당근. 오케이, 좋습니다. 일단은 피가 없는데 이거 피가 채워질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건가? 이 지역은 너무 위험해. 아. 낙댐도 받으면 안 돼요. 와. 라마도 때려서는 안 되고. 이렇게 죽으면 야생 1화 때, 1편 때 왔던 그 지역으로 스폰이 되죠. 여기서 이쪽으로 왔었는데 이쪽으로 한번 가봅시다.